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오늘 우리 시장 흐름이 좀 걱정했던 것보다 괜찮았나요? 아니면 그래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빠졌나요? 코스닥 쪽에 1% 정도 하락 나온 것은 좀 과한 느낌이 좀 들고요. 코스피는 0.4% 하락한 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다행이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제 느낌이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각자 어떤 종목에 이제 투자하고 있느냐에 따라 좀 다른 아마 느낌이 있을 거고요. 셀트 삼형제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오늘 또 두 건의 또 좋은 호재 소식이 나왔고, 지난 연휴 직전에 또 품목 허가 변경 이제 얘기 등등의 여러 가지 호재들이 지금 겹쳐 있는 상황에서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오늘 음봉이 나왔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시초 가격보다 빠진 상태로 약한 흐름 상태에서 이제, 그러니까 흐름이 좀 약해진 상태에서 마감을 했는데, 아무래도 좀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 특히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다 마찬가지입니다. 셀트리온 제약은 그러니까 이게 식약처의 품목허가 변경이라는 것, 국내 이슈라는 것 때문에 아마 제약이 좀 더 흐름이 괜찮았던 것 같고요. 헬스케어는 지금 현재 상황보다는 조금 더 미래 가치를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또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은 상태에서 셀트 삼형제는 그래도 흐름이 나쁘지 않았다는 점에서는 그래도 좀 이 정도는 용인하고 지나가자는 생각이 들고요. 게다가 오늘 수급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오늘 이후의 흐름에 대해서 좀 더 기대를 가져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오늘 셀트리온 뿐만 아니라 셀트리온은 그냥 좀 아쉬운 마음이 있지만 다행이라는 느낌이 있는 그런 공존하는 것 같고요. 시장 분위기도 좀 비슷한 흐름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요즘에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저는 잠깐 봤습니다만, 이정재 씨 나오는 그 장면 잠깐 봤습니다만, 예전에 이제 구슬치기, 딱지, 오징어 게임이라는 것 자체도 그렇고, 깐부 얘기도 막 나오고, 아주 흥미롭게 풀어가는 그 소재를 잡은 거, 옛날 미국 아놀드 슈워제네거 나왔던 러닝맨이라는 영화 생각이 나고 그러던데, 쪽 약간 비슷한 느낌이 좀 있잖아요. 근데 굉장히 아이디어도 그렇고 잘 풀어나간다 하는 생각이 딱 들더니만 오늘 그 관련주들 버킷 스튜디오, 쇼박스 이런 종목들이 진짜 엄청나게 좋은 흐름을 이어갔고요. 미국 넷플릭스에서 1위를 완전히 기염을 토했죠. 그리고 또 그 셀트리온과 같이 진단키트를 이제 만든 휴마시스도 26% 정도 오르는, 그러니까 이 진단키트 수출 얘기 나오면은 휴마시스가 튀어오르고 셀트리온은 별로 못 가는 그런 패턴 또 반복했고요. 그리고 쿠키런 킹덤 게임이 미국에서 인기순위 3위 올랐다는 소식 전해지면서 데브시스터즈 같은 종목들도 13%대 급등이 나왔고, 지금 요즘에 데브시스터즈 난리죠. 지금 많이 오르는 그런 흐름이 또 오늘도 반복됐고요. 하여간 지금 상황을 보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아주 그 기대를 한 몸에 받는 종목들, 에코프로비엠 이런 종목들 오늘도 강한 흐름이 이어졌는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핵심이 뭐냐면요, 외국인 수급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셀트리온 그룹주의 외국인 수급이 앞으로를 좀 더 기대하게 하는 그런 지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 상황을 보면 코스피, 잠깐만요. 오늘 우리 시장 상황을 보면 코스피의 경우 176종목이 올랐고 715종목이 빠졌습니다. 전혀 흐름이 좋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0.41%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257종목이 올랐고 1135종목이 빠졌습니다. 0.94% 하락을 했고요. 오늘 니케이 지수가 0.67% 빠진 것 말고는 상해종합이 0.38, 홍콩 항생은 장중에 2% 넘게 올랐고 헝다가 30%대 급등했다는 그런 아까 소식이 나오던데 홍콩 항생이 결국 1.19% 상승 마감했고, 미국 시장도 오늘 흐름이 좋았는데 우리 시장이 좀 아쉽다. 이거는 이제 주말 연휴 사이에 있었던 그런 그 상황을 오늘 우리 시장이 일부 반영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외국인들이 5,700억 원어치를 샀어요. 코스피에서. 그러니까 약간 걱정스럽게 받아들인 개인과 기관들이 팔았을 뿐 외국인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 코스닥도 외국인 기관이 양매수가 들어왔다는 점에서 오늘의 하락을 내일 바로 메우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하루였다고 보고요.
코스피는 어제 완화적인 미국 FOMC 결과 발표에 따른 글로벌 증시 상승에도 추석 연휴 기간에 미국 증시 급락 등을 반영하면서 장 초반에 1%대 하락한 이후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하락폭 축소하며 마감했다는 코멘트 나왔고, 코스닥은 추석 연휴 기간에 미국 나스닥 지수 급락 등을 반영하며 반도체 업종 중심의 하락 마감했다. 이렇게 코멘트가 나왔습니다. 시총 상위주는 삼성전자가 0.26% 그래도 지수를 좀 어느 정도 방어하는 느낌의 흐름이 나왔고요. LG화학이 오늘 8.42% 올랐습니다. 제가 어제하고 오늘 아침에도 그랬고, RSI 지표가 좀 지금 많이 빠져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추천을 하면서 LG화학 얘기를 많이 했는데, 오늘 8%대 급등이 나와가지고 좀 이제 반등하는 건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셀트리온이 3%대 흐름 나쁘진 않았지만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코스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이 흐름이 좋았지만 제약 쪽은 좀 더 만족스러운 흐름이었고 헬스케어는 좀 불만족스러운 흐름이었다고 보고요. 엘엔에프가 시총 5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2차전지주들 아주 강력합니다. 흐름이 지금 진짜 특히 양극재를 하는 제조 판매하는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코스모신소재 그런 종목들이 다 지금 너무 좋아요. 너무 강해요. 지금 진짜 어디까지 갈지 이렇게 흐름이 좋을 때 중간에 꺾지 말고 좀 더 이어가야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 글쎄요. 좀 수급이 워낙 좋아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은 또 이제 계속 매도 포지션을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한국 비엔씨 굉장히 강하고, 반면에 에이치엘비와 카카오게임즈는 4%대 하락을 했고, 리노공업도 3%대 하락을 했습니다. 시총 상위주만 보면은 그렇게 나쁜 흐름이었다고 볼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또 스튜디오 드래곤도 오랜만에 1.9%대 상승하면서 15위, 시총 15위로 진입을 했습니다. 코스피 의약 종목 보면 오른 종목이 7종목밖에 안 돼요. 근데 팜젠사이언스 상한가 나왔고, 동화약품이 18%대 상승, 대원제약과 셀트리온이 3%대, 나머지는 다 이런 상황이고요. 하락한 종목은 오리엔트바이오가 5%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유유제약 1우, 동성제약이 4%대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제약 종목은 휴마시스가 25.85% 상당히 많이 올랐고, 원바이오젠 13%대, 유바이오로직스 11%대, 엔지켐 생명과학이 7%대, 셀트리온제약과 한국비엔씨가 6%대 흐름이 좋았습니다.
빠진 종목은 바이오니아가 15%대, 16% 정도 빠졌네요. 그리고 이수앱지스 10%대, TNR바이오팹과 제노포커스가 8%대 하락했습니다. 공매도는 어제보다 2,650억 원 감소했습니다. 오늘 주가가 많이 하락했으니까. 코스피에서는 카카오와 LG화학의 공매도 대금이 크게 늘었고, 코스닥에서는 LX세미콘의 공매도 대금이 크게 늘었고, 그리고 공매도 과열 종목으로는 한국조선해양이 지정이 됐습니다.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는 카카오, SK바이오사이언스, LG디스플레이, 셀트리온, LG화학의 순으로 많았고요. 코스닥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LX세미콘, 셀트리온 제약, L&F, HLB의 순으로 공매도 많이 나왔습니다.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에서는 LG디스플레이, 효성 TNC, DB손해보험, 호텔신라, 대우조선해양 순으로 높았고, 코스닥에서는 LX세미콘, 메가스터디교육, 파크시스템스, 유비쿼스홀딩스, 다우데이터의 순이었습니다. 자, 오늘 두 가지 호재가 나왔는데, 이제 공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공시가 나왔는데요. 먼저 편두통 치료제 아조비의 원료 의약품의 위탁 개발 생산을 하기로 했다 하면서 392억 원대, 392억 한 7천만 원대의 계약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계약 시작일은 오늘부터 3월 말까지, 액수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기분 좋은 소식이었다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셀트리온이 그 신속 진단 키트를 미국에 공급을 하는데 국방부 산하의 조달청이 진행한 사업에서 공급업체로 최종 선정됐는데 7,382억 원 규모의 그 계약 규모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셀트리온 USA를 통해서 이제 공급을 하기로 했죠. 이게 만약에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하는 그런 계약이었다면 엄청나게 달라졌을 텐데 판도가. 그래서 계약 기간은 내년 9월 16일까지, 그러니까 1년 정도 계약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계약 금액이 최대 7,382억 원까지 늘 수 있다는 그런 기사가 나왔고, 휴마시스와 이게 공동으로 개발했기 때문에 휴마시스의 주가가 26% 가까이까지 이렇게 치고 올라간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그 소식이 나왔고 수급 굉장히 좋은 흐름이었기 때문에 기대를 해보자는 거고요. 수급 보면요, 셀트리온이 외국인이 22만 주 샀습니다. 오늘 기관은 많이 안 샀죠. 3만 4천 주를 샀는데 개인만 아무래도 팔다 보니까 외국인 기관이 양매수가 들어온 거고, 개인만 팔다 보니까 주가는 좋을 수밖에 없었고, 오늘 주가 흐름이 좋은 상황이었는데 거래량은 120만 주 넘게 최근 한 달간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헬스케어도 외국인이 6만 1,000주, 기관이 6,000주 매수를 양매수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개인만 7만 주 정도 팔았습니다. 거래량도 130만 주, 최근 한 달간 가장 많은 거래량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생각보다는 흐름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제약은 외국인만 12만 4천 주를 샀고요. 기관도 9천 주 투신의 매도가 나와가지고 기관 9천 주 매도가 나왔는데 거래량 어쨌든 122만 주까지 늘었습니다. 최근 한 달간 제일 많았고 100만 주 넘었던 적이 아예 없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오늘 많이 주가가 올랐습니다. 시간외는 셀트리온 보합으로 마무리했고요. 제 헬스케어는 0.17% 200원이 오른 12만원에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제약은 0.61% 1,000원이 빠졌습니다. 16만 3천원에 시간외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셀트리온 일봉 차트를 보면 오늘 이제 위아래 꼬리 같이 거의 비슷하게 특히 윗꼬리를 많이 달고 내려왔는데요. 음봉이 나왔습니다. 시초가보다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음봉이 나왔고 위쪽에는 241선이 지나가면서 좀 누르는 모양새가 나왔고 아래쪽에서는 매물대 하단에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그 위쪽에 있는 매물대의 하단 29만원 정도에서 저항을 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빠지게 되면 지금 현재 있는 매물대 하단이 28만 2천원쯤 됩니다. 그래서 그 자리 정도에서 지지를 받지 않을까. 빠져도 한 2, 3천원 정도 빠지는 모양새, 올라도 한 4, 5천원 정도 오르는 모양새, 이 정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헬스케어는 역시 음봉이 나왔는데 위쪽에서 그 241선의 저항, 그죠? 이제 이동평균선이 머리 위에 지나가니까 저항을 받는 거예요. 왜냐면 지난 며칠 동안 올랐으니까 11만 원에서 12만 한 2천 원대까지 올랐더니 바로 저항이 나오더라. 241선을 만나서 저항을 받더라 하는 거고요. 빠지게 되더라도, 그러니까 내일 올라도 241선 부근 12만 한 2천 원 부근에서 다시 저항을 받지 않을까 싶고요. 빠지게 되면 지금 매물대가 길죠. 아주 세죠. 그래서 아래쪽에 매물대 하단 11만 한 8천원대 정도에서 지지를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약의 일봉 차트를 보면 제약은 양봉이 나왔습니다만 역시 윗꼬리 길게 달고 거의 17만원 가까이까지 갔다가 빠졌습니다.
올라가게 되면 지금 매물대 위쪽에 16만 8천원 정도에서 저항을 받을 것 같고요. 빠지게 되면 아래쪽에 21선에 오늘 지지 바로 받았기 때문에 내일도 빠지게 되더라도 16만 1,000원쯤 되는 21선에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호재가 나오고 있는 것들은 하나하나 지금 정립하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시장 분위기가 어떤 그 변동성이 좀 크기 때문에 주가가 자유롭게 막 날아가지 못하는 상황이고, 시장이 지금 빠진 종목이 훨씬 많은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장의 국면이 결국은 수급인데, 오늘 수급만 놓고 보면 외국인 기관이 매수를 하는 그런 패턴, 특히 코스피에서는 외국인의 매수가 아주 세게 들어왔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양매수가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이 주가가 내일에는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단 이제 미국 증시가 좀 뒷받침이 됐을 때 좀 오늘보다 좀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뭐 결국 수급이 들어오면 주가가 빠지기 어렵죠. 외국인 기관이 사는데 주가가 어떻게 빠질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보다 내일 흐름이 더 좋을 거다. 특히 셀트리온 삼형제의 주가 역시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을 거다. 그런 기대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외국인 수급을 보고 기대를 버리지 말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